네, 오늘 순서로는 오늘 하루 코멘트로 글로벌 증시는 두더지 게임 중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소제목으로는 이제 국내 증시가 혼조 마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에도 도이체방크가 네.
오늘 2차전지 원숭이 두창 이런 테마 이제 상승을 했고요. 로봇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 이제 이벤트 내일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가 있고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있습니다. 미국 국제보안 컨퍼런스가 내일 진행이 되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수요일에도 한국 세계보안 엑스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3월 29일 수요일에 신한울 3, 4호기 주기기 계약 체결식이 있고요. 원전 수출 전략 추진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배수 등 폐열 활용 촉진 방안을 논의한다 그러는데 3월 30일 목요일에 통상교섭본부장이 미국 USTR 대표와 이제 면담이 있는데요. 또 한미통상장관회담이 있습니다. 3월 31일 금요일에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친환경 관련된 이벤트 있고요. 그리고 서울모빌리티쇼가 있는데요.
다음 순서로는 화장품 관련 이야기 나누면서 박은정 연구원과 2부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